다른 업체에서 지금 요청이 왔는데요. 베라크루즈 2007년식이고요. 자, 선행작업 다기능 스위치에 clock spring 교환했고요. 핸들 교환했습니다. 핸들 교환했고, 교환했는데도, 이쪽을 다 교환했는데도 간혹 가다가 간밤에 울리고 있답니다. 혼자서. 귀신이 들렸나요? 울려서 그럴 때 릴레이를 빼면 또 소리가 안 난다고 하시네요. 결국에는 릴레이를 빼면 소리가 안 난다. 그러면 전기가 안 들어간다는 거죠. 안 들어가면 소리가 안 난다. 그러면 전기를 넣으면 소리가 난다. 릴레이를 뺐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난다. 그러면 요 중간에 어디가 쇼트가 되거나 했으면 릴레이하고 상관없이 소리가 날 건데, 릴레이를 뺐을 때 전원을 경음기 휴즈 전원을 차단했을 때는 소리가 안 난다, 이 뜻이거든요. 그러면 이쪽은 지금 전화상으로 물어보니까 이쪽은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. 결국에는 이쪽이 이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 EM31번 단자, 이게 어디냐면 A pillar 밑에죠. 내 기억에 A pillar 밑으로 기억이 되는데요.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았나. 아, 여기 있네요. EM31번 여기 있네요. 검은색 커넥터. 예, 이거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 clock spring 쪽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선 하나만 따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서 해서 오는 쑥놈이죠. 지금 여기 보면 연결, 자, 축소 됐습니다. 이쪽으로 암놈 쑥놈이 보고 오는 쪽에, 예, 여기서 바로 이렇게 따야 되겠죠. 이렇게 하나만 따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는 카트를 시켜야 되겠죠. 카트를 시켜놓고 이렇게 따버리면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이쪽 커넥터에서 이렇게 따든지요. 한번 보겠습니다. 간단한 것 같은데요. 확인을 하기 위해서 요 잭을 보고 있는데 벌써 작업을 하셨는데 위에 건데 밑에 걸 자르셨네요. 이게 밑에 거 9번이어야 됩니다. 9번 핑크 얘가 끼고요. 이쪽에 지금 이쪽에 검은색 커넥터 하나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네. 여기 요 검은색 커넥터에 하나를 빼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이거 뭐고? 와, 이거 뭐가 먼지가 이렇게 많이 꼈노? 네. 커넥터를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
선을 자르고 이쪽에서 선을 잘라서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하고 끝내는 걸로.